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매년 반복해서 고생하는 비염, 축농증, 코막힘 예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계절이 바뀌고 공기가 건조해지거나 먼지, 꽃가루, 찬바람이 심해지면 코가 막히고 숨쉬기가 답답하고 두통까지 오는데 이걸 방치하면 단순 비염에서 축농증으로 이어지고 심하면 중이염, 후각 저하, 만성 편두통, 수면 장애, 피로 누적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코막힘을 계속 방치하면 입으로 숨을 쉬게 되고 산소 공급이 줄어들면서 두통, 집중력 저하, 어지럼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또 잠을 제대로 못 자게 되어 면역력이 크게 떨어집니다. 비염과 축농증의 가장 큰 원인은 염증과 혈액순환 저하, 면역력 약화입니다. 찬 공기와 건조한 공기, 미세먼지, 스트레스, 수면 부족, 그리고 영양 부족이 문제를 악화시킵니다. 코 점막이 붓고 염증이 생기면 점액이 빠져나가지 못해 코 속에 고이면서 축농증으로 진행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염과 코막힘을 예방하려면 코 점막을 보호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생활습관이 필요합니다. 운동이라고 해서 복잡하지 않습니다. 하루 15분만 가볍게 걷거나 가슴을 펴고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 운동을 해보세요. 숨을 코로 천천히 깊게 들이마셨다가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호흡을 10회 반복하면 코점막 혈류가 개선되고 붓기가 빠집니다. 또 따뜻한 수건으로 코 주변 온찜질을 해주면 막힌 코가 훨씬 빨리 뚫립니다. 이제 비염과 축농증 예방에 꼭 필요한 필수 영양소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타민C입니다. 비타민C는 면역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여 코점막의 회복을 돕고 감기와 비염 증상을 완화하는 핵심 영양소입니다. 두 번째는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오메가-3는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코점막 붓기와 콧물, 코막힘 증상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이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 두 가지 추천드립니다. 브로콜리와 연어입니다. 브로콜리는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코점막을 보호하고 염증을 낮춰주며 면역력 향상에 좋습니다. 연어는 오메가-3 함량이 높아 코막힘과 만성 비염으로 인한 붓기 완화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비염은 평생 가지고 가야 하는 병이 아니라 생활습관과 영양관리로 충분히 좋아질 수 있는 질환입니다. 하루 15분 운동, 따뜻한 온찜질, 수분 섭취, 그리고 브로콜리 연어, 비타민C 오메가-3. 이 조합만 꾸준히 실천해도 코 건강이 분명히 달라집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숨쉬기가 편해지면 삶이 달라집니다. 일본 장수마을 나가노현 사람들이 즐겨하는 발뒤꿈치 들기 10분으로 건강을 지켜보세요. 구독 누르시면 다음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